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Leaves입니다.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나뭇잎, 초록색과 빨간색, 단풍, 나뭇잎들이 서로 살아남기 위해 경쟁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초록색 나뭇잎 타일 열 개, 빨간색 단풍 나뭇잎 열 개 타일로 되어 있고요. 어, 나무 가지 다섯 개 되어 있습니다. 자, 나뭇가지 타일을 이와 같이 일렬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플레이 순서는 초록색 먼저 하게 되는데요. 초록색 플레이어가 타일 한 개를 배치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두 개씩 배치를 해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의 목표는 타일을 전부 다 배치했을 때 나무에 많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대각선은 안 됩니다. 자, 따라서 어, 나뭇잎을 나무 가지에 배치할 때 최대한 오래 남을 수 있도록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선 플레이어는 한 개만 배치하는데요. 자, 옆으로 밀어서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밀어서, 자, 이렇게 위나 아래 이렇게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밀어서. 자, 그 다음에 두 개를 배치할 때는 자, 가로로 한번, 세로 한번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자, 가로, 자, 한번, 그 다음, 그 다음, 뭐 위에서 아래도 괜찮고요. 자, 뭐 이런 식으로. 자, 두 개를 배치할 때는 가로로 한번, 세로로 한번 이렇게 어, 순서대로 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는 반대로 세로 먼저 가로 나중에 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초록색, 자, 두 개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이와 같이 이렇게 한번 하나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를 세로 해야 되는데 여기 안쪽에 넣어서 미는 것은 안 됩니다. 바깥쪽에서 밀어 넣으셔야지 안쪽에서 이렇게 밀어 넣는 것은 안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이와 같이 자, 세로 한번, 가로 한번, 세로 한번. 자, 요거를 잊지 말아 주시고요. 안쪽에서 미는 것은 안 된다. 자, 다음 빨간색. 자, 타일 두 개지요. 자, 자, 가로로 한번, 그 다음 자, 세로, 세로로 한번. 자, 이렇게 밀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초록색. 자, 두 개. 자, 초록색 두 개. 자, 밀 때는 나뭇잎, 상대방 나뭇잎만 있는 것만 이렇게 밀면 안 되겠죠. 자, 나무 가지가 있는 곳에 이렇게 해서 밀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자, 그 다음에 가로로 밀었으니까 세로로 한번, 자, 세로, 자, 한번, 자, 위로 이렇게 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건 좋지 않아요. 자, 대각선은 연결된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빨간색. 자, 빨간색은, 자, 가로로 한번, 자, 한번. 자, 그 다음, 자, 세로로, 자, 세로로 한번. 자, 여기서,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세로로 한번, 자, 이렇게. 자, 다음 초록색 두 개입니다. 다음에 초록색은, 자, 가로, 어, 이쪽을 먼저 해볼까요? 자, 가로로, 자, 이렇게 한번. 자, 그 다음, 자, 세로, 자, 세로로 한번, 이렇게 하면은 나무와 많이 만나게 되겠죠. 자, 이번엔 빨간색. 자, 빨간색. 자, 먼저, 자, 자, 세로로 한번. 자, 그 다음에, 자, 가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띄워서, 자, 가로로 한번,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우, 자신의 것을 밀어버렸네요. 자, 다음 초록색 두 개. 자, 여기, 자, 먼저 가로부터 하겠습니다. 자, 가로. 자, 이렇게 한번. 자, 그 다음에, 자, 이쪽을 한번 밀어볼까요? 자, 자, 위에서 아래로, 자, 위에서 아래로, 자, 이렇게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자, 자, 초록색이 너무 많이 몰려있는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요. 자, 자, 다음 마지막이네요. 자, 빨간색. 자, 여기로 가야겠네요, 선상. 자, 여기. 자, 여기 가로로 한번, 가로로 한번. 그 다음, 자, 세로. 자, 세로로 한번. 자, 위로 밀겠습니다. 위로. 자, 이렇게 위로 한번. 아이고, 여기가 다 떨어졌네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마지막. 여기 썼나요? 자, 요거는 마지막 초록색은 한 개 남아 있었죠? 자, 한 개 남은 것은, 자, 요거를 밀면 되겠네요. 자, 요걸 밀면, 요걸 밀면은 다 안 되니까. 자, 한 개 남았을 때는 가로나 세로로 하나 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것은 위에서 아래로, 자, 이렇게 세로로 한번 밀겠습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밀게 되면, 자, 다 끝나겠죠.
자, 그럼 점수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밀 때 이 한 개가 이렇게 동떨어져서 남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어, 그룹이 분리가 되도록 밀 수는 없습니다. 자, 그 점 유의해 주시고요. 자, 이 나무가지에 붙어 있지 않은 것들은 다 치우면 되겠습니다. 대각선도 연결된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쪽은 전부 다, 요, 요쪽은 자, 연결된 게 아닙니다. 없네요, 이쪽은. 자, 요거 여기 이쪽에 돼 있고, 자, 이것도 없고요. 자, 여기 있는 거는 지금 나무에 붙어 있지 못해서 다 바람에 날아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 있는 것도 빨간색이 많네요. 자, 빨간색 이것도 자, 이쪽에 날아가고요. 자, 이쪽에도 날아갔네요. 이쪽에도 날아가고, 이쪽에도 날아가고. 자, 빨간색이 많이 떨어져 나갔네요. 단풍이라 그런가요? 자, 그러면 나머지는 다 붙어있는데 여기는 요 아래쪽에 돼 있고요. 자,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초록색. 자, 여기 붙어 있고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곱 개가 살아남았습니다. 자, 초록색 일곱 개. 자, 그 다음 빨간색은 자, 하나, 둘, 셋, 넷. 자, 네 개 살아남았네요. 자, 그래서 초록색이 많이 살아남아서 자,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Leaves라고 하는 제목답게 나뭇잎들이 서로 경쟁하는 테마의 아주 색다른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인 것 같고요. 어, 삼 학년이나 사 학년 식물단원에서 요 내용 테마로 해서 학생들하고 쉬는 시간에 게임을 즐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 Leaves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